반갑습니다. 깨이로. 오랜만에 지삐랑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오랜만이다. 일단 지삐야. 몇 개월 만이야?
어. 아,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.
어, 왜?
진짜 오랜만이다, 근데.
어. 마지막 방송에 우리가 그 빠지 맞아 빠지에서 거기서 있는 거 아니야?
빠지? 아니, 근데 갑자기 오빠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?
뭔 소리야 이게 갑자기 잘생겨졌다니?
아니, 진짜 잘생겨졌어, 갑자기.
시그널인가 뭐야?
아니, 오빠 원래 이렇게 안 생겼었잖아.
어... 원래는 좀 희따만 껌.
진짜 막 생겼, 어, 진짜로. 아.
아,
아, 근데 내가 오빠를 위해서 준비를 한 게 있어요.
갑자기? 무슨 선물?
네.
아니 나 진짜 그런 거 하지 마 제발.
아, 선물을 좀 준비했어요.
아 난 진짜 선물 같은 거 질색하는 사람이야. 나 진짜.
부담스러워하지 않아도 돼요. 그렇게 큰 선물은 아니고 중선, 중선이다.
너다. 뭐야 누구야?
오늘의 선물.
선물이야?
하위. 아, 오빠 저번에 제가 너무 갈궈서 미안해요.
아 진짜? 그래? 아 근데 누구세요?
<laughs> 사과 받아요. 예?
아니 아니.
아니 오빠 우리 가족처럼 친하게 지내기로 했잖아요.
레전드.
아 그쵸 그쵸. 그동안 너무 많은 사람들이 거쳐 지나갔다 보니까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그 아, 가을님이시구나.
아.
진짜 기억을 못해요. 뭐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진짜, 진짜 괜찮아 괜찮아.
셋이 했을 때 오빠를 너무 갈궈가지고 오빠한테 사과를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
응. 어 내가 지금 욕을 너무.
아 진짜 아닙니다.
일단 밥을 먹고 이거 후식으로 내가 깎아줄게.
밥은 아까 이미 시켜놨더라고요.
어.
오니까.
어, 왜 빨개졌어 얼굴 갑자기?
나?
어머, 깨가을?
빨개졌나요?
나 좋아해?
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, 한 번 더 사가야 될 것 같은데?
드립! 아 드립!
드림 드림.
아 사과 좋아.
아니 근데 그 정말 제가 몇, 몇 살이셨죠? 아니 제가 진짜 왜냐면 딱 한 번 잠깐 그때 잠깐 봐가지고 이거 오해하실 수 있는데 왜?
잠깐이라니 같이 합방 몇 시간 동안 했잖아.
아 그러니까 잠깐 봤잖아 그날. 내가 그때 누나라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?
아 반말해도 돼요 오빠. 오빠는 맞아요.
아 오빠예요?
저보다 동생 같은데.
아
아. 오빠 저랑 조, 족욕한 건 아세요? 발 닦아주고.
서로 발 씻겨주고 그랬잖아.
그치? <laughs> 너무 죄송합니다.
내가 사 년 방송에서 이렇게 이런 말을 지은 무시당한 적 처음이야.
아니 아니 그, 아, 무시가 아니고
아니 얘기해. 존무시 당한 적 처음이다.
아 죄송합니다 진짜로.
예. 방송방,
어.
짝짝이네.
방송방에서 먹을래?
그럴까?
조명도 있고 하니까.
어.
제일 무서운 걸 우리가 하네.
<laughs> 여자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
아! 진짜 동생 맞네.
이게 좀.
어.
<laughs>
어, 예.
가을이라고 하면 되잖아.
나이 속인 거 아니에요? 진짜 동안인데 완전?
전 진짜 아닌데 그쪽이 나이 속인 거 아니었어? 아 진짜 진짜 실례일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그 같이 친하게 지내던 누나가 있었는데 원래부터 저한테도 누나였지만 더 누나가 됐고 큰 누나가 됐거든요.
그러니까 내가 나이 들어 보인다.
그래가지고 그 아 나이 들어 보인다 성숙해 보인다는 거죠. 성숙해 보인다는 건데 죄송합니다. 네, 그럼 아
아니 근데 오빠 스타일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?
그러니까 오빠 진짜 방탄소년단 같아요.
아니 그러니까 머리가 왜 방탄소년단이 됐어 갑자기?
응.
아니 이거 벌칙으로 한 건데 운 좋게 잘 된 거 같아.
아니 근데 오빠 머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옆에 앉아있기 너무 싫어.
너무
그럼
뭐?
아니
그쪽이 머리를 줄이시면 아 그게 아, 아 그게, 그게 아니고 작다는 말은 없어요.
어 싫어. 아니 오빠랑 합방만 하면은 대가리 크다, 뭐 어깨 넓다 이런 소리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았었어.
아
또 한 어.
말르고 이래가지고 여캠이 옆에 앉아있으면 여캠들이 이렇게 덩치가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? 내가 좀 있는 편이야.
어 우리는 좀 신체가 좀 이게 이게 이게
아니 왜 비웃냐?
아 빙신아, 아 빙신아.
아니 와!
나
이 오빠 오늘 나 지음무시 너무 심한데 진짜?
아니 아니 지금 시간이 아 진짜 웃은 건데
저번에도 스쿨푸드 먹지 않았나? 아 저번에는 차돌박이 먹었구나.
그것도 맛있었지 오빠.
그걸 어떻게 기억하지 다? 아니 기억이
아니 그럼 오빠 생각을 해봐. 오빠도 오빠 스스로 보면서 되게 특징 있게 생긴 거 알잖아.
엄마.
아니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지.
아니 얼굴에 마라탕이야.
양말이요? 나 저 이거 그냥 이거.
왜 발가락 양말 신고 있어요? 무좀 있어요?
예? 따뜻해 발가락이야. 무좀 절대 없어요 여러분. 오빠 어때?
지
귀여워?
역겨운 정도.
이거 마라탕이고 이거 우동이고 이거 장조림 간장 비빔밥 이거 케이준 치킨 샐러드
아
스팸
계란말이.
스팸 계란말이.
계란말이.
일단 내가 산 건 아니지만 먹, 먹어. 아, 먹어, 먹어. 아 근데 그동안 뭐 하고 지냈어 지피는 그럼?
저요?
왜 갑자기 존댓말을?
우리는 약간 했다가 약간 좀 친하고 남매 같은데 좀 어색해.
아니야, 난 오빠랑 어색하지 않아.
미안한데 내가 너랑 어색해.
이 오빠 세졌다. 자존감 또라이급이다 진짜. 깜짝 놀랐다 진짜.
와.
누가 보면 진짜 아프리카계 방탄소년단 맞네.
기분도 짰네. 아니 근데 왜 이상한 거 말 안 해줬어? 그러면 뭐라도 딱 준비해서 갈 텐데.
저번에도 빈손으로 오셨잖아요.
근데 펜션 때 오빠가 다 냈잖아.
아 그건 너가 놀러 온 건데 뭐. 그거 왜 어떻게 가기로 했지 참?
원래 우리가 그 뭐죠? 해가
이건 원래 청소기 소리 내면서. 가을이는 잘 지냈니?
안 궁금하잖아.
아, 예의상 물어봐야지.
아니 미안해.
나왔으니까.
맞다, 오빠 우리는 왜 영화 보러 가자고 안 해?
아니 깨, 깨박이 오빠랑 합방 끝나고 우리가 오빠 영화 보러 가자, 오빠 영화 보러 가자, 셋이 영화 보러 가자 했는데 내일 방송 있어서 가보겠습니다.
아니,
왜 우리한테 그렇게 철벽 치는 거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마치 이 오빠를 꼬시는 것.
아니 그게 아니라 그때 무슨 영화 볼라 했는데?
아니 우리 스파이더맨 보려 했었어.
스파이더맨 보, 스파이더맨 보러 가자 했잖아.
그럼 다음에 스파이더맨 사 나올 때 보자고.
아니,
삼 년 뒤에 나올 것 같은데?
어.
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겨울왕국?
응, 봤어 혹시?
난 안 봤어.
아 미안, 난 내일 낮방 있어가지고. 여자들은 원래 여자들끼리 자, 잘 보던데 왜, 왜 그러지?
아니 근데 뭔가 약간 안 봐도 되는데 거절당하니까 기분 굉장히 나쁘다.
<laughs> 아 거절당. 아야.
그럼 오빠 이번에 시상식 가는 거지?
응. 어? 둘, 둘 다 가?
상을 못 받아가지고.
우리는 상 후보에도 없어가지고.
음. <laughs>
<laughs>
아니 그래도 초청권 오잖아.
김장군 언더바 님이 칠천팔백육십일 팬클럽이
초대권.
소유권도 안 하는데?
되셨습니다. 디케이 차 마렵습니다.
아 그래요?
와, 나 진짜 나 살면서 이렇게 지...
아니, 아니 무시가 아니고 아 진짜 물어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미안 미안. 아 죄송.
우리는 그냥 아프리카 쩔이야.
미안해 오빠, 우리 너무 유명하지 않고 초대도 못 받고 상도 못 타서.
그게 왜 나한테 미안해? 그게 나한테 미안할 건 없는데 진짜로. 아니 근데 가연 씨는 오늘 아 가연 씨는
아 갑자기 오빠 왜 반말하게 해놓고 갑자기 그
가을씨. 아니,
아 미안 미안 미안.
나 싫어해요?
가 아 좋아하진 않는데 제가 진짜 반말.
아!
아니 근데 그 역겨운 양말 좀 벗어주면 안 돼? 계속 이거 밥 먹는데 여기밖에 안 보여. 아니
가을이 성태형 소개시켜주라는데?
성태형 아, 아세요? 아니?
시상식 때 한 번 보고 할로윈 파티 때 한 번 보고.
어, 할로윈 파티 때 나도 봤다.
어때? 아니 근데 관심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두 번 본 사람이 어디 관심 가져요?
그치.
아니 처음 봤을 때 아니,
아니 오빠는 그러나 보지? 두 번 보고 막 관심 갖고 그러나 보지? 어.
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딱 처음 진행이 빠르네.
아 그런 사람이구나. 그래 다음. <laughs>
거의 유재석급이네. 아니 그러면 소개팅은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채군 형님이 해주잖아 참.
까였어 둘 다.
어, 우리 다 둘 다 까였어.
아 이미 까이고 왔구나.
어, 어.
오빠 어떻게 됐어?
나도 까였지? <laughs> 소개팅이나.
근데 오빠는 왜 까였다고 생각해?
나 같은 경우는 마카롱빠.
하고 그냥 내 할 말 하고 끄는 그런 성격이야 나도.
어.
근데 오히려 이렇게 방송에서 막 근데 왜
아.
당하다가.
이렇게
아니 그게 아니고 왜 이렇게 귀가 빨개지는데? 나 가운데 껴놓고 얘는 너는 아, 이기적 사람이 아니고 나 <laughs> 아니 아니 씨발
되게, 아, 이런 말해도 돼? 되게 이기적인 사람이다. 아니 자기 칭찬할 때는 공중제비 돌더니 우리 칭찬하니까 갑자기 있잖아. 듣기 싫다는.
아 일, 이 절하고 말 줄 알았는데 애국가도 사 절밖에 없는데 거의 십 절까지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.
아니 오빠 뭐... 아 그럼 나 그러면 이 이런 거 진짜 방송하는 여캠 중에서 그래도 찐텐을 조금이라도 사심이 들 뻔했던 적이 여캠이 있다.
예. 너 같은 경우 그걸 원하는 거 아니야? 어? 다이팅 이야기 듣고 싶은 거 아니야? 다이팅이랑 친하다 했죠?
네.
다이팅이랑은 연락 잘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잘하고 있고
예? 텐다도 한다고 했다고? 얘 여캠 아니야?
연락은 할 수 있잖아.
연락할 수 있지. 근데 의심을 안 하나 보다.
저 기분 나쁜 거 아니야?
그냥 나 심심이 같은 존재지 뭐.
아 연락
딱 오면 어?
아니 무좀 없어요. 그냥 이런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?
어. 아 왜 그러세요? 귀 귀여.
아니 이거 안에 뭐
아니 나는 남자랑 합방하면서 이런 발가락 양말 신고 오는 여캠 처음 봐요.
아니 왠 줄
나
근데
알아요?
진짜로 이런 아
남자로 안 느껴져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팩트를 말해주면 지금 깨박이 오빠 집에 가고 싶어요.
뭐야? 아니야, 나 가고 싶은 게 아니고 너네들 뭐 영화
안 가, 안 가. 진짜.
오늘 방송 뭐 어떻게 되는 거야?
우리는 이제 가린 언니네 방송 갈 것 같아. 아니 어, 오빠 그럼 인사만 하고 갈래?
괜찮은데
가린 언니한테? 바로 앞에요.
같이
아유
어.
가자는데?
내가 인사를 드, 드려도 되나 갑자기 찾아가서?
어 같이 가자는데?
오 괜찮아. 아까 카톡 와서 같이 있다가 같이 오면 좋을 것 같다고.
인사.
가린님 방송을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어 그래 그래.
제가 저 인사만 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
감사합니다.
아니 오랜만에 만나서 괜찮았다. 네. 말 났으니까.
가자 가자.